할렐루야. 오늘 또 새벽에도 많은 분들이 나오셨네요. 깨어 기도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또 주님의 날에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54장인데요. 54장 오늘 이 이사야의 예언에서는 회복에 대한 약속을 다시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복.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는데 그 고난과 어려움이 어떤 단순한 죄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이제 벌어지는 것이죠. 다시 이제 바벨론의 이 포로 상황, 고난 가운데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회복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을 이사야 예언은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1절부터 10절에서는 출산하지 못한 그러한 상황에 비유하고 있어요. 지금이야 지금도 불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이 시대에는, 성경의 시대에는, 그리고 조선시대로 돌아가 보십시다. 이 옛날 시대에는 불임이라고 하는 것은 한 여인으로서 존재 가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 아이를 출산하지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남편으로부터 소박을 받고 미래가 전혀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현재 그런 어떤 고난받고 고통받는 상황을 불임의 상황, 그리고 남편으로부터 외면당하는 소박의 상황으로 비유를 하면서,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너희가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마침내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선포하고 있어요. 이 모든 회복은 결국은 누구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메시아의 대속적인 죽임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그 회복, 우리가 뭐 빈말로 말할 수 있잖아요. 잘 될 거야, 뭐 나아지겠지, 잘 견뎌봐, 이렇게 우리는 단순한 위로 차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위로나 격려가 아니라 뭐죠? 근거가 있어요. 근거. 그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죠. 약속, 언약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백성들을, 선민을 언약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죠. 구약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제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도 똑같이 어떤 백성이다? 언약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뭐라고 얘기해요?
뭐예요? 예, 세상에 그 모든 병도 치유할 수 있는 약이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신약과 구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그 약이 아니죠. 그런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신약과 구약은 뭐예요? 그 약, 구약, 신약 할 때 약이 뭐예요? 약속이에요, 약속. 이 성경 66권 자체가 뭐예요? 약속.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교회에게 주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뭐다? 약속을 붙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경 자체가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과 은혜는 뭐냐면 내 손에 약속이 있지 않냐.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 보세요. 이 10절 보세요. 10절 시작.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거예요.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어요. 그저 앉아만 있어도 힘들고 전혀 뜻하지 않은 일들이 정말 파도와 같이 밀려오는 그런 우리의 삶이잖아요. 겉으로는 뭐 된 것 같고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사람일수록 속으로는 썩어지는 것이 또 얼마나 많이 있어요. 너무나도 우리의 삶이 죄로 오염된 삶이죠. 그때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붙들어야 되는 건 뭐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언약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산들이 떠나고 언덕들은 옮겨지고 이 세상은 변화무쌍하고 끊임없이 변하지만 그러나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사랑, 이 조건은 내가 말씀대로 살든 말씀대로 살지 못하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미 언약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그 무엇도 하나님의 자녀됨을 취소시킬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무엇이 우리를 빼앗을 수 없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죄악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나요? 그거는 복음이 아니에요. 그건 율법이에요. 잊지 말 건 뭐냐면 하나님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미 주님 안에 거하고 있죠. 이게 약속 백성이 됐다는 얘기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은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못난 자식 떡 하나 주는 그런 부모의 심정으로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으로부터 취소시킬 수 없음을 기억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안에 거한다는 건 뭐냐면 이 약속을 더 붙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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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가 더한 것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한 것처럼 내 죄악 가운데에서 끊임없이 이 언약을 붙들어 나가게 될 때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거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사무엘의 어머니 누구요? 한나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이 불임이었잖아요. 그 옆에 있는 다른 첩들로부터 이렇게 왕따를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그러니까 한나가 울부짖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또 사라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그들을 과거의 모든 고난과 서러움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그 불임하였던 사라가 그 자손이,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 어떻게 됐어요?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은 은혜가 있어요. 이것을 보여주신 이유가 뭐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도전은 똑같아요. 약속을 붙들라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어려움들은 끊임없이 나를 짓누르고 나를 끌어당기고 물귀신처럼 나를 억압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약을 붙들어야 돼. 응? 아멘. 약속을 붙들어야 돼. 그러면서 그 증거를 주셔요. 사례. 내가 나의 언약은 신실하다. 나의 약속은, 나의 회복의 약속은 절대적으로 이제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예언하시면서 그 사례를 주시는데 그 사례가 뭐죠? 그게 바로 노아의 홍수 이야기이지요. 9절 볼까요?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이 맹세가 뭐예요? 어떤 증거를 보여주셨잖아요. 노아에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고 보여주셨던 게 뭐죠? 무지개 약속. 이게 무지개 언약이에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이 언약이 바로 무지개 언약과 같은 거예요. 너희가 죄악에서 노아의 홍수로 심판하셨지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그거와 같이 뭐죠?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뭐 하셨다? 맹세하셨다. 지금 바벨론의 그들의 죄악과 불순종으로 다시 물로는 심판하지 아니하셨지만 바벨론 이 어떤 포로 유수를 통해서 그들을 책망하셨지만 아니야, 이제는 다시 이런 일이 없을 거야 라고 하는 회복에 대해서 다시 맹세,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뭐 하셨다고요? 맹세하신 하나님.
당신이 스스로 열심을 가지고 행하시는 맹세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가 있는데 그 마지막 회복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여주시느냐? 그게 바로 오늘 11절 12절 말씀이죠. 시작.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다. 자, 뭐가 생각이 나세요? 네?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자비로 너희를 긍휼히 여길 것이고, 내 맹세는 뭐죠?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지금 몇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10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나의 화평의 언약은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을 누가 다시 이 말씀에 그 마침표를 찍냐면 예수님이 마침표를 찍어요. 그래서 공관복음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똑같이 나오는 그 구절이 있는데 그게 누가복음에서는 21장 33절인데 이렇게 말씀하셨죠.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예수님의 입으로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내 말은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오늘 1절 말씀이잖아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뭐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다시 오실 그날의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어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한다. 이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살아가는 이 시대, 마지막 시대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소망의 언약이 뭐야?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건 뭐예요? 회복이에요. 근데 오늘 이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11절과 12절 보여주는 이 모습은 바로 계시록 21장과 22장에 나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모습의 지금 전초예요. 기초가 뭐가 되고? 청옥으로 내 기초를 쌓고 내 성벽은 무엇으로? 홍보석으로 내 성벽을 지을 것이다. 자, 계시록 넘어가 볼까요? 계시록 보세요. 계시록 22장 마지막 장 보세요. 자, 계시록 22장 10절 쭉 펴보세요. 지금 이 모습은 결국은 마지막 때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죠.
21장 10절. 자, 21장 10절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이게 오늘 54장 나와 있는 11절 이하의 모습이 이게, 여러분 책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미래의 예루살렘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죠. 그죠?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시니 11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뭐 같다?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오늘 54장에 이렇게 지금 나오잖아요. 자, 18절로 넘어가 보세요. 18절 시작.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19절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고 둘째는 남보석이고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 쭉 나오는 거죠. 결국 뭡니까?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이게 뭐예요? 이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하나님이 회복하시겠다라는 이 예루살렘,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있는 이 거룩한 예루살렘의 실체가 뭐냐? 어떤 큰 도시가, 건물이, 어마어마한 건물이 하늘로부터 뚝 떨어진다는 얘기냐? 우주선을 타고 뭔가가 하늘로부터 쫙 내려온다는 얘기냐? 그 실체가 뭐냐? 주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뭔지 그 단서가 9절에 있어요. 자, 21장 9절에 보세요. 시작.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실체는 뭐예요? 어린 양의 아내지요. 아멘이에요? 어린 양의 아내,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예요. 이게 뭡니까? 어린 양의 아내가 뭡니까? 누굽니까? 네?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아내, 예수님의 신부가 누구예요? 교회입니다. 뭐라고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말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마지막 날에 회복되어질, 지금은 고난을 받고 지금은 세상으로부터 왕따를 받고 지금은 어려움 가운데 있고 하지만, 그러나 마지막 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완전히 회복된 교회. 과거 창세기에 있었던 에덴 동산, 완전한 천국, 그게 어디에 있어요? 교회에 있어요. 교회입니다. 회복된 교회. 할렐루야. 교회의 회복이에요. 마지막 날에 주시는 메시지는 뭐예요? 이 교회가 승리할 것이다. 교회가 회복될 것이다. 끝까지 믿음과 언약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약속이에요. 축복이 교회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비밀이 교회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기적이 교회 안에 있어요. 이 교회, 우리의 모임과 우리 각 사람이 얼마나 이 마지막 때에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지 그 실체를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언약을 붙들고 믿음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그 언약과 말씀을 붙들고 단단히 붙들고 언제 어디서나 붙들고 붙들고 또 붙들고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바로 이 아름다운 영광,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영광을 우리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낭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나십시오. 힘있게 선포하십시오. 우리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 그 회복됨을 선포하시면서 오늘 절망을 이기시고 승리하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